안 잡히는구나.
날이 밝았다. 우리 해질 때 왔었는데.
야, 누구 배고픈 사람 없어?
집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걸?
배고픈 사람. 오케이.
그냥 가요, 그냥 가.
줘봐요.
배고픈 사람 점프.
가자, 가자.
배는 안 고픈데 빨리 줘봐요, 형. 어디 있어요?
배고픈 사람 어디 갔어? 저요, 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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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누군데?
비 온다, 비 온다. 여기 비 와요.
배고파?
이 꼭 누르세요.
여기요.
와, 되게 보기 좋은 상황이다.
드세요,
엄청 서로서로 챙기고, 와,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와, 다들 서로 챙기고 있어요. 정말 훈훈한 장면이죠?
여기 근데 게임에서 사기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형인가?
아니, 초코바를 줬더니.
오, 미안하다. 이거.
형한테 안 받았어.
쳐지는지 몰랐어.
안 받았어.
아, 미안해.
싸우지 마시고요.
아, 이게 쳐지는구나. 미안하다.
형한테 안 받았으니까 일로 와봐요.
아, 미안해, 미안해.
왜 나는 안 주는데?
받고 싶어?
화살 쏘지 말라고!
창 맞을 거야? 불 질러줘?
어?
덤벼. 우선 덤벼.
내 화살 어디 있지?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갑자기 PVP 하냐?
갈게요.
예.
가이드 하네요.
가이드 따라가야 돼요.
얘들아 빨리 됐어, 그만해. 빨리 가이드 따라가요.
네.
어휴, 정신없다. 어휴, 내 화살 누가
네.
지훈이 형이 있네.
화살 몰라.
다리요?
누구 다리에 꽂혔는데?
나 아니야.
그 SJ님 초코바
누구야?
다 저한테 있어요.
응?
그 SJ님 초코바 있잖아요.
네.
그거 다 저한테 있어요.
왜? 왜 언제 훔쳐갔대?
<laughs> 아니, 등 뒤에서 이 누르니까 되길래.
아니, 왜 등 뒤에서
그런 방법 감사합니다. 열심히 훔치겠습니다.
그냥 먹어버렸어요.
어쩐지 왜 줘도 줘도 계속 사라지나 했네.
형 뒤 좀 돌아봐요. 가방 좀 털어보게.
<laughs> 안 돌아볼래.
어? 소리 형?
왜?
소리 형 가방을 털어야지.
이거 가방 못 털어.
도착했거든요, 여러분.
아, 자꾸 내 똥 짚는 애.
다들 오셨나요?
네.
네.
아, 그럼 변종 다시 다 있겠구나.
제자야. 아, 제자래. 제재야.
예?
이거 선물이야.
어?
내려갈까요?
아, 형 다리에 꽂혔구나.
아, 그런가 봐.
나 방금 봤어.
아, 고맙다.
예.
어, 고마워. 피가 아까 꽉 채우고 왔는데 분명히 내가.
아, 새 잡으려고 했는데. 내려오세요.
여기 파밍 한번 일단 나갈 때 파밍하죠.
네.
저기는. 네. 일단 가시죠. 아, 동굴 하나 더 들렸다 가려고 해서 먹이가 없다고. 아, 먹이래. 먹을 거 없다 했구나. 아고 자니? 아고님 주무시나요? 다들 주무시는 것 같아요. 채팅이 아예 없어요 지금.
<laughs>
<clears throat> 갑시다.
자, 갈까요?
여기 다시 나오잖아 좀비.
어디가? 저거 주워 먹어. 저 위에 올라가서.
저기.
저 오른쪽 사람들 먹는 데 가서 먹으면 돼. 그런 거 주워 먹어.
여러분 사파리 따라가면 됩니다. 사파리.
나도 먹어.
네.
사파리.
그 전에 먼저 간 사람이 있긴 하지만.
우리 리치.
그 불 지르는 거 조심하세요.
네, 사팔. 여기는 사파리로 나오니까 사팔님 따라가세요. 사팔님, 사팔, 사팔님, 사파리.
68이 된 기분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물속에 들어왔어?
자, 내려가고요.
갑시다.
싸싸.
Go go, go go,
우진.
Go go, go go, go go.
네.
과연 투수 좀비가 어디쯤 나타나더라?
일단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없어요.
오!
<laughs> 그냥 떨어지는데 여기 그냥 떨어져도 되겠다.
응.
그냥 떨어졌어. <laughs> 그냥 떨어지는 게 낫네.
마용 언제 거기까지 갔노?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 또삐도 안 자네? 황구도, 다 안 자네? 너네 안 자요?
오, 거기 있네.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대단하다.
왼쪽 왼쪽.
역시.
아니, 여기 하늘색 바로 앞에.
역시 진정한 팬이구만.
아, 내려간다.
아닌가?
그거 캠.
아니, 또삐 근데 출근하려면 자야지. 1시인데.
있는 쪽일걸?
보고대 계신가요?
그럼요.
네,
리치님?
네?
잠깐 멈췄다 가죠.
아, 저는 하도 애들이 제 오카이랑 송살이랑 좀 많이 이탈을 해가지고 뒤에서 감시하고 있습니다.
뭐요? 나 너보다 앞에 있어.
계속, 네, 그러니까 어먼 짓을 해서 뒤에서 지금 감시하고 있다고.
응.
어먼 짓은 사투리인가? 이상한 네, 행동을 해서요.
사령이 문제야.
그 변종 나타날 시간인데.
잡는 건가 이거?
다들 오셨나요?
이거 못 먹는 거야? 못 먹는 거네?
네. 이 버튼 안 눌리면 못 먹는 겁니다.
일단 마용용 있는 쪽 갈까요? 여기가 상당히 넓어서 저희도 길을 헷갈리는 곳입니다.
이쪽이에요, 여러분들.
제 따라오셔야 돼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흩어지시면 정말 큰일 나요. 데려가기 힘들어요.
이쪽으로 가세요. 여기 특수좀비 나와요, 여러분들.
놓치면 데리러 안 가요.
아니 리치 이거 하늘색 깃발 있는 쪽이
잠수하는데.
아, 잠수한대요.
왜 7명이지? 마요네즈. 아, 제일 앞에 있구나.
근데 이거 우리 표시 안 해놓고 왔었나 그때?
그때 하얀색.
하얀색이었어?
하얀색이었는데 그럼 멀다는 뜻일걸?
하얀색이 왜 안 보이지?
그러니까 나 하얀색으로 해놨는데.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이동굴이 아니라는 걸걸?
찾아봐야겠다.
어디?
찾았어?
아까 여긴가?
찾아봐야겠다.
여기는 아니지. 여긴 아니야.
그 마요 그 올 때 틈새 길 있었는데 거기로 가봐야 되나?
틈새 길이.
여기는 뭐예요? 이거 뭐 올라오는 길 있는데? 나가는 건가?
아, 그대로 다시 바닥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
그렇대요.
다녀봐야겠다.
에이. 응, 아무것도 아니.
탐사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짜잔.
있지.
아!
나 아니.
그러니까
아, 너무 넓어.
아직까지.
양가
겸이야. 여기 사이 길 있어.
잠깐만, 안 가죠.
여기 아닐까?
오케이, 됐다.
앉아서 가, 앉아서.
어, 그건 거 같은데. 아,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왜?
아, 여기 막혔어.
나 박쥐.
막힌 길.
아 뭐야 박쥐. 아 뭐야. 오! 박쥐.
막힌 길이에요. 잠시만요.
박쥐 잡아볼까?
여기 사이.
안 잡혀. 어, 잡힌다.
잡혔다. 박쥐 잡았다. 오, 박쥐 잡았어.
버리고 가죠.
먹을 순 없다.
버리고 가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아니요, 저희 여기 길 저희도 헷갈려요. 왜냐면 넓어갖고.
빨리 와.
아 괜찮아. 나 잘 따라가.
마요 형 어디 있어?
나 그냥 일단 다녀보고 있어.
뭐야 이거?
그래? 어디로 갔대?
설명하기가 애매하네.
도를 아십니까?
예, 여기 씻을 수 있어? 아, 안 씻어.
아니,
도를 아십니까?
돌 몰라요.
아, 여기 사이 길이 또 있구나.
도가 뭐예요?
근데 올라가는 길인데?
저 레는 알아요.
아까도 죽었는데.
아십니까?
지도 열면은 동굴도 이거 지도 표시가 되거든 지금.
그렇군. 여기 아니었어? 여기 아, 아닌가? 돌아온 건가?
우리 돌아온 거 같아 지금.
아, 어렵네.
키우고 가야 되나?
중간에 내려간 길 하나 있었는데.
그쵸. 거기일 수도 있는데.
여긴 처음 내려온 길이죠?
네네.
네. 저희가 길이 헷갈렸네요. 내가 마커 표시를 안 해놓나?
아니야.
나침반 다 드셨어요?
우와!
어, 나침반.
여기 뭐야?
여기 나침반 있는데?
나침반.
여기 여기.
여기 나침반 있다.
나침반.
여기 맞는 거 같은데?
여기 나침반 있는데요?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
나침반 있다는 건 지도도 여기 있다는 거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지도도 옆에 있었어요. 드시고 오시면 돼요. 저 방금 먹었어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위쪽으로 올라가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맞아, 맞아요. 여기 근처에 있었었어.
여기, 여기.
빨간색.
그쪽 근처였어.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이제 거기 도끼는 딴 데 있을 거예요.
지도 안
여기 여기 여기.
어, 도끼는 그 보물창고 찾아야 돼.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이게 나침반 지도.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나침반 지도.
오케이.
저 말고.
오, 지도.
나침반.
여기 큰 길.
여기 나침반이 있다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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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여기 여기 그냥 뭐 이 뜨면은 막 먹어. 이 여기 여기 근처에.
먹었던 것 같아요. 아까 들어올 때.
뭐야, 왜 온 거야?
언제 먹었어?
말을 해야지.
먹었으면 저희가 말을 해줘야 다른 데 찾죠.
누구예요? 활 쏴버리게.
아니, 뭔지 모르고 먹긴 했었는데 아까 들어올 때.
고고.
스프레이도 먹고.
될까?
스프레이.
자, 도끼 찾으러 갑시다.
아, 이쪽으로 가야 돼요 다시?
예.
도끼는 그러면은 마요 형이랑 저가 흩어질 때는 찾으면 각자 오시는 거예요.
그 나무, 그 기억나는 게 나무에서 내려가는 곳이었는데 나무? 나무 같은.
네네. 여기는 아기 있는 곳인데. 아기 있는 곳은 아니었는데.
그지.
왜
리치nem이 찝찝하다는 곳.
보는 듯한
안 가서.
아, 그러니까요. 거기 어디더라? 그러면 그 분홍색 동굴 쪽이 가까운데?
여긴 아니에요. 여기는 애기 있는 곳이라서 여긴 아니었고. 나 지도 지금 보면서 다니고 있거든. 대충 알 것 같아.
대충? 난 모르겠어.
지금 지도 보면서 다니고 있어가지고.
여기 아까 지나갔던 길이고.
어? 여기 사이 뭐지?
잘 보이지, 송사리?
응?
잘 보이지?
발견이요.
응.
내가 네 뒤에서 지금 그거 해주고 있는 거야.
아, 좋구만. 양호.
아이고, 여기가 아닌데.
여기다, 여기. 여기다.
찾았어?
어, 찾았어. 여기.
오케이, 나이스. 그럼 <laughs> 너무 저 믿으시는 거 아니에요? 저 믿으시면 안 돼요.
반대로 가야 돼.
응?
여기 내려갈 거예요.
형 여기 아니래요.
아, 그래?
<laughs> 아니,
<laughs> 가자.
돌아요, 형. 빨리 돌아요.
저 멋대로 돌아다니고 있다니까요.
반대로. 반대로
여러분, 저의 별명이 게임 길치거든요.
일로 오세요.
저한테 믿으시면 안 돼요.
여기입니다.
지도상에서 이어진 길 중에서 짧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
고고.
맞다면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 어, 맞다. 여기 맞다. 찾았다.
갑시다.
우와.
맞아, 여기였어. 여기 내려가는 길 내가 찝찝해가지고 찾고 싶었던데.
맞아, 여기야. 그냥 뛰면 안 돼. 그냥 뛰면 안 된다고.
행복했어.
안 돼, 안 돼.
죽은 건가? 죽은 건가?
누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는데?
<laughs> 나 좀 채워주세요.
game over 안
제가 살려드릴게요.
기다려, 기다려. 이거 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누가 수직 낙하를 하더라고요.
아니, 누가 앞에 가길래 따라갔는데 <laughs> 그냥 떨어졌어.
Airdrop인 줄 알았네.
오, 빨리 왔다 그래도.
흰색인데 표시가 잘 안 난다. 이거 다른 데 옮길까?
약 먹어야겠다.
나보다 빠르지?
보물 창고.
이거 다른 데 옮기는 게 낫지.
이거를 입구 바로 앞에 설치하자.
다이너마이트다.
그게 낫겠다. 부순다.
부숴.
이쪽으로 못 들어가나 보다.
먹을 거 되게 많다.
그거 죽은 다음에 그거 자기 시체 먹어야 된다. 누가 죽었지? 아까 나 말고 누구 죽었죠?
저요.
시체 먹었어?
corpse가 남아있어요?
니거 시체가 아마 먹었네. 응? 그래. 안 먹은 줄 알고.
저 먹지도 뭐 여기서 뭐 먹은 거 없는데?
아, 죽은 게 아니구나. 바로 부활했구나.
아, 저 죽은 게 아니었던 거예요?
바로 부활했어.
일단 피 떨어지면 여기 약도 많으니까 약도 드시고요.
예, 약 드시고요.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도끼도 드시고.
초코바 많은데 어디였지? 초코바가 안 보이네.
초코바 많은 데가
도끼랑 드시고 여러분들.
먹은 건가요?
와, 다이너마이트 미쳤네.
도끼 여기 끝에요. 여기 안쪽에 여기.
여기 다이너마이트 많은데.
도끼 여기요. 점프하고 있는 곳.
여기 있어요 도끼 여러분들.
도끼 꼭 챙기셔야 돼요.
도끼 꼭 챙겨야 돼. 다 챙겼나요 도끼? 여기 도끼 챙겼어요?
챙겼습니다.
예, 챙겼습니다.
피가 너무 없다. 밥 먹어야겠다.
그 다음 안 가본 데가 많긴 하지만 다음 기회에.
밑에서 지금 약 드세요. 그러면 약이 많으니까 여기다 세우면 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그래. 흰색으로 하자. 흰색.
멀리서 보이나 보고 올게.
배고프다 배고파. 블루베리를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번에 우리 마요네즈님이 주신 블루베리가 있었어.
흰색이 안 보여.
다 어디 갔지?
딴 색으로 바꿔.
그럼 부수자.
아니야, 딴 색으로 바꿔. 딴 색으로.
부쉈는데? 그냥 여기 놔둘까? 여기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 어쨌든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확인을 해야지. 색을 바꿔.
그러니까. 아니야, 흰색은 보일 거야.
장쟁이 안녕.
깃발이랑 똑같을걸?
Hi.
흰색은?
다들 이제 갑시다.
일단 그럼 노란색으로 해놓을게.
여기 다 챙길 거 파밍 하셨나요 다들?
여기선 보여?
노란색 보여. 색깔 바꿔봐. 흰색으로 바꿔봐.
파밍 다 끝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파밍 하셨으면 가시죠.
흰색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흰색은.
송사리 뭐하니?
아, 이건 안 보이는 거구나. 그러면 똑같이 있는 쪽으로 그러니까 녹색?
뭐하냐 너? 빨카 빨카.
녹색 녹색.
포레스트 재밌어.
그래, 녹색.
장재가.
어쨌든 구호물자니까 초록색이 낫겠네.
재밌더라 이거. 호호, 재밌구만.
오호.
다 아나봐.
올라오시면 됩니다.
포레스트가 유명한 게임인가봐요. 아시는 분들이 많네요.
예. 유명하죠.
옛날에 스트리머들이 많이 했으니까요.
저 빼고 다 알고 있던 게임이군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표시는 초록색으로 돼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오셔서
이거 누구 발이야? 뭐 이렇게 못생겼어? 송사리 발인가? 왜 이렇게 못생겼니 발이?
뭐가?
이거 뭐 발이 왜 보이지? 아, 갑옷 입은 건가? 어, 발이 보이는데? 아, 좀비 갑옷 입었구나.
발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넌 발가락이 보이길래.
지금 갑옷이 많이 부셔졌어. 계속 싸우면서 갑옷이 다 부셔졌어.
어.
이야. 다들 이제 가는 건가요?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나요?
저긴가? 뭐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집으로 가죠.
챙길 거 다 챙겼잖아요.
뭐?
집에 가죠.
그렇죠.
돈 손도끼 챙기고 전기톱도 챙기고.
길이 어디더라?
길.
근데 입구가 두 개라서 어느 입구 가도 딱히 상관없어요.
맞아.
상관은 없죠.
근데 최대한 집이랑 가까운 데가 좋긴 한데.
일단 그럼 여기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마요님 따라갑시다.
사파리 말고요?
네, 당연하죠. 저 길치라니까요.
그 마요 형님 따라가시죠, 형님들. 저희 마요네즈님 따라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갑시다. 쟤는 왜 맨날 여기서 단독 해놓은 거지? 빨리 가. 너도 빨리, 빨리 가. 너도 빨리 가. 가.
미미미미. 자, 여기로.
오.
제가 여러분들을 챙기는 겁니다, 뒤에서. 왜 이렇게 자꾸 휘두르는 거야, 뒤에서?
그치?
<laughs> 맞았다, 진짜. 이거 맞은 거 같은데, 방금?
진짜 팀킬 당해요.
너무 팀킬 하시지 마세요. 나중에 진짜 특수좀비 나올 때 진짜 힘 많이 필요하거든요.
조심해야 돼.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된다.
뭐야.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입구
근데 피가 안 나네?
배고프다. 스낵바 아껴야 돼. 약이 있네? 약 필요 없어.
밖에 지금
이 약이 체력 회복인데 이거?
밤이네요.
아, 나 필요가 없는 게 괜히 먹는데? 어디야? 다들 올라갔네?
우리 긴족 마을? 소다 박스 있다 여기.
오. 와, 소다 다다다다 하는 소리 들린다. 꽉 차가지고.
또 배고파.
횃불 지는 소리 아니었어요? 저거 모닥불?
응? 아, 그래? 아, 모닥불이었어? 자려고? 자려는 거죠?
그런 거 같습니다.
저글링인가?
아니요, 아니요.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아, 자려는 거 아니고요?
오.
고기 있나요?
그 옴에서 도마뱀 계속 잡아가지고요. 두 마리 있어서.
우와, 대박. 난 없는데.
나는 먹을 거 챙겨와서.
나 챙겨왔는데 애들 줘가지고.
나도 거의 다 먹었지. 이거 드세요. 그럼 도마뱀. 지금 저 하나 먹었어요 이미.
초코바 누가 여기다 뚫고 온 것 같다. 누구지?
테니스
두 개나 떨궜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뭐 이거 하나 있었네.
초코바가 두 개나 여기 있었어요. 게이드.
아이고.
바닥 잘 보고 다녀야겠다.
어디요?
아니, 두 개 먹었어 이미. 여기 앞에 있었는데. 초코바는 개인 배분이라, 공동 배분이 아니고 개인 배분이라 제가 먹으면 끝나요.
초코바 위치가 어딨어요?
아니, 내가 다 먹었다고요.
아, 이 뼈다귀 못 쓰나? 이 뼈다귀 쓰고 싶다.
내가 다 먹었어.
죽을 것 같은데?
아, 줄까? 일로 알았어. 아, 또 내가 챙겨.
하나만 주세요, 형.
줄게, 기다려봐.
어딨어요?
일로와, 지강이. 어딨어?
예, 예. 갈게요, 형.
어딨어? 어딨어?
사랑해요.
오카이 어딨어? 일로와. 자, 먹어.
여기 있습니다.
이거 송사리야? 아닌데? 먹었어?
예, 먹었어요.
오케이, 하나 더 줄까?
예. 있는 거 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있는 거 다 안 돼. 그건 아니야. 나 12개 있는데 안 돼. 아껴야지 나도.
동물뱀 잡았다.
오케이, 됐다. 이제 어느 정도 찼을 거야, 그지?
예.
예, 좋아요. 그러면
네, 가시면 돼요. 어떻게 그냥 가면 돼요?
어?
네, 저희 이제 집으로 가면 돼요.
예, 여기서 최대한 파밍 하시고요. 예, 물 같은 거, 소다 같은 거 많이 챙기시고요.
테니스 공밖에 없어.
다 챙기셨죠? 테니스 공이랑 천 이런 거. 소다만 겁내가 많네. 자, 다들 갑시다.
식인종 있어요.
가자.
식인종?
아, 다들 여기 있구나.
응. 기다리고 있지.
뭉쳐서 가자, 뭉쳐서.
뭉쳐서요? 저 벌써 가고 있는데? 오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
가고 있어요.
아니, 아무도 안 가는데?
아니야, 다들 안 가고 있어.
다 여기 있는데?
저는 그럼 가겠습니다.
다 같이 갑시다 하고 가야지. 가시죠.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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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갑시다.
Go go.
단독 행동 참가해주세요, 리치님.
네, 아니 가자길래 다 같이 가는 줄 알았죠.
그래요? <laughs>
가자면서.
리더십 보소. <laughs> 저 리더십 보소.
사슴이다. 사슴이.
저 우리 앞, 아, 아니 뭐야. 우리 앞길을 또 밝혀주려고.
사슴이.
아, 괜찮아요. 저 식인종 안 죽이고 피해서 가니까요.
Yes.
알아서 죽이고 오시면 돼요.
빨리 와, 얘들아.
달이 지는 곳에 우리 집이 있어.
맞습니다. 어떻게 아셨죠?
아, 빨리 가.
찍었어.
빨리 가.
여기는 어디?
자, 저는 집을
뭐야?
그러니까 식인종이잖아.
도착했.
불 뻔 봤다. 두두두두두. 아, 못생긴 애구나.
불쌍해, 다구리 맞으니까.
이거 팔 잘라서 챙겨가자.
내가 한 대 때려서 리치.
아니, 그거 하지 말고.
네.
팔을 잘라서 가지고 갈까? 집이랑 좀 머니까.
함정이 안 걸리네.
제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팔을 2개 먹을 수 있어요, 인당.
잡았다.
챙겼지?
Go go.
가자.
응.
죽였다. 됐어.
혼자 왔어요.
아, 그거 함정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송사리 뭐해?
많이 아파요.
왜 글로 와?
아, 뭐야 이거.
그러니까요.
어.
조심하세요. 저희 문 근처에 2개나 있거든요.
맞아요. 그거 있어요. 트랩 있어요. 저처럼 멍청이 당하시지 마시고요.
라이터 오래가네. 가스 많았나 보네.
이거 만땅이야. 이거 안 꺼져 절대.
어, 그래요?
네, 무한입니다.
이런 라이터 없나? 실제로?
무한이야. 아, 뭐야? 미쳤어?
뭐예요?
이거는 머리는 쓸데 없나요?
머리는 벽에 거는 용이에요.
미쳤어? 일로와.
불 붙여버리는데 그냥.
저 새끼 죽었다 이제.
아니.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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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아,
아니
아니.
쟤 노렸어.
안 와요?
내 노렸어. 쟤 노렸어.
너무 좋아하시네.
노렸네 노렸어.
아니 칼질이 그렇다고 했는데 불을 붙여버리는데.
뭐야? 아,
이거 트랩 조심하라니까 결국 누가 밟았다.
저요.
여러분 지금 아이템을 들고 오셨으면 이제 집에 가서 세이브하시길 바랍니다.
집에다가요?
세이브. 여기 집 들어와서 C 길게.
나무 여기다 버려야겠다.
집에 어떻게 들어가요?
C 길게.
아, 그리고 마요 형.
길게.
이거 문 고쳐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세이브 했습니다.
오, 다행인 거는 잠을 안 자도 되네요.
세이브돼.
부서진 데 있는 거 아니겠지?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